안녕하세요. 국어 삼 단원 알맞은 높임 표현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높임 표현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. 우리가 사용하는 높임 표현은 아주 다양한 형태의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먼저 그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 국어 활동의 문제를 해결하며 높임 표현을 사용하는 방법을 잘 알고 있는지 점검해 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선생님이 내어주는 퀴즈를 풀어보며 다시 한번 자신의 실력을 점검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교과서 구십이, 구십삼 쪽을 준비하고 다음 영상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.